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그러나 이 세상은 아무도 돌보는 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여전히 주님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태 가운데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주 유명한 그런 뭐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만은 황금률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일어난 그 사, 그 참 비극적인 사건을 좀 소개를 좀 드리면요. 어, 우리나라에 제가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이 <clears throat> 성추행이란 말이 범죄로서 성립한 것이 한 이십 년 가까이 되더라고요. 천구백구십이 년에서 삼 년 그때 그 유명한 사건이 일어났는데, 서울대 화학과에 그 엔엠알이라고 하는 그 복잡한 기계가 있습니다. 저도 공부할 때 쓰고 하는 기계인데, 그 기계를 다루는 조교가 한 사람, 여자 조교였는데 우조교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계약직으로서는 일 년마다 이제 계약을 갱신하는 그런 직이었는데, 그 엔엠알을 담당하던 그 아마 조교가 그걸, 그분도 전문가가 아니고 거기 와서 배워야 되는 그런 사람이었던가 봐요. 그러니까 그걸 담당했던 교수가 그걸 하나하나 가르쳐 줘야 되는 겁니다. 기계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사실 그 하나만 확실하게 알아도 굉장히 전문성을 갖는 그런 기계입니다. 그, 그것을 가르쳐주는 과정에서 아마 그 우조교하고 여러 가지 신체적인 접촉도 하고 좀 여러 가지 성추행을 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분명히 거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어, 그래 하니까 자기가 단호하게 거부를 하고 하니까 이 사람이 일 년 뒤에 재계약을 탈락을 시켰어요. 탈락을 시키게 되니까 이 우조교라는 사람이 도서관 앞에 대자보를 붙였어요. 내가 성추행 당했다 어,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육 년 동안 재판을 대법원까지 가는 재판으로 어, 그 크게 확대가 되게 되고, 그때 변호인을 맡은 변호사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박원순 변호사였습니다. 사실은 그 긴 그 법정 송사 가운데서 결국은 끝에 가서 서울대학의 그 교수가, 화학과 교수가 유죄다 해서 오백만 원의 벌금, 적지 않은 돈, 지금도 적지 않지만 지금부터 이십 년 전이라 생각하면 상당히 적지 않은 손해배상을 해줘야 된다는 그런 최종 판결을 받게 되고, 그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참 그 우리 박원순 시장은 대한민국의 제일 큰 지방자치단체, 아니 대한민국의 거의 절반 삼분의 이 이상 되는 경제력을 가진 서울시장에 세 번이나 연거푸 당선되게 되고, 그리고 모든 그 언론이나 일반인들이 아마 이 박원순 시장이 가장 유력한 차기 대권 후보 중에 한 사람이 아닌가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박 시장이 그동안 사실은 굉장히 그 여성들의 그 여권을 위해서 많은 일을 했고, 또 여러 가지 그 약자들을 위한 많은 제도 혹은 여러 가지 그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냈습니다. 근데 그분이 사실 여러분 다 알다시피 자기의 여비서를 한 몇 년 동안이나 성추행을 지속적으로 해가지고 어 사실 최근에 그분이 그 참 자살을 하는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제가 쭉 읽어보니까 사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그런 내용입니다만은 한두 번이 아니고요. 지속적으로 몇 년간 그래서 그 여자가 여직원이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마지막에는 정신과 치료를 받는 그런 일까지 있었고, 견디다 못해서 지난 칠월 팔일 바로 지난주죠. 박 시장을 성추행 혐의로 고소하게 되고, 그 고소한, 고소를 당한 직후인 바로 그저께 새벽에 박 시장이 자살을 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우리 사회에서는 여러 그 소위 진보 지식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성추행으로 인해서 소위 미투 사건이죠. 이로 인해서 낙마하거나 혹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소설가 고은 씨라든지 연극인 이윤택 씨라든지 충남지사 안희정 씨, 부산시장 오거돈, 그리고 우리 박 시장 이르기까지 유독 진보 인사들의 미투 사건이 많았습니다. 사실은 한국 사회에서는 거기에 연루되었다는 그 의혹만 받아도 사회적으로 거의 매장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미투 사건이 꼬리를 물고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아, 이 세상에서 서로의 처지와 입장을 바꾸어서 생각해보자 하는 것을 한자의 사자성어로 우리 흔히 할 때 역지사지란 말을 써야 돼, 씁니다. 그 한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자. 어, 뭐 부하, 상사는 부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어, 부하는 상사의 입장을 좀 생각해보고, 서로 간에 근무하는 동료들끼리도 너하고 나하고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면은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느냐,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느냐, 아, 그런 어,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러한 그 상대방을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이 태도, 요새 많이 쓰는 말로 공감 능력이지요. 이러한 그 공감 능력이 굉장히 필요하고, 이건 지금만이 아니라 뭐 중국의 그 사자성어로 이제 한자에 남아있는 걸 보면은 아주 오래된 그 얘기입니다. 인류 역사와 같은 그런 말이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남자와 여자 관계에 있어서 이거는 좀 존재론적인 어, 조금 문제가 있어요. 뭔가 하면은 남자가 여자가 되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사장은 사원이 되어볼 수도 있고 직접 또 사원에서 출발해서 사장이 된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원 쪽 이렇게 올챙이 시절을 아는 거죠. 근데 남자는 태어났을 때부터 남자고 여자는 태어났을 때부터 여자가 되어서 이 존재론적인 서로 간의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역지사지가 쉽지가 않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박원순 시장은 참으로 큰 실수를 했지만 자살까지 한 것을 보면 이분이 수치심이 있는 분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요. 요즘 수치심이 없는 분도 가끔 있는 것 같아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그의 짧은 유서에 가족과 동료들에 대한 미안함과 고, 고마움을 뭐 표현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마디도 엄청난 고통을 주었던 그 피해자에게 사과하는 말이 단 한마디도 없어요. 제가 다 그냥 그냥 지나갈 수 있겠는데 참 그걸 제 마음에 딱 걸려가지고 이게 굉장히 참 아쉬운 부분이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 보면은 우리 기독교 버전의 역지사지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잘 아는 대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데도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조금 문맥이 다른 것 같지만 마태복음 칠 장에도 동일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이 말씀을 로마 황제 알렉산더 세베루스라는 사람이 이 세기 초반 사람인데 이 말을 너무 좋아했어. 너무 좋아해서 아마 그 이 세기니까 제 생각, 아, 자, 죄송합니다. 삼 세기, 삼 세기 초반 사람인데 아직 그 우리가 콘스탄틴 대제의 그 밀라노 칙령 이전이기 때문에 예수는 안 믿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그런데 아마 원래부터 이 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이 하도 좋아가지고 자기 왕궁에다가 황금으로 만들어서 써붙여 놓았대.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 어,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뭐 그런 말을 써놓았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걸 갖다가 황금률 혹은 어, 골든 룰이라 이렇게 뭐 불렀다. 그런 얘기를 제가 어, 보았습니다. 사실 오늘 삼십일 절에 그 황금률이 있는데 오늘 이 구절을 중심으로 해서 조금 우리가 여러 구절, 긴 구절을 읽었는데 이 전체가 사실은 황금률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이게 황금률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그렇게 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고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떤 상을 받게 되고 이게 그와 관련된 그 얘기이기 때문에 전체를 묶어서 우리에게 황금률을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전체에 나타난 황금률을 중심으로 기독교 윤리의 아주 기본적인 원리를 한 세 가지 정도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보편적 윤리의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황금률의 정신은 보편적 윤리의 원리다. 황금률은 사실은 성경에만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동서복음 어디나 다 있는 말이에요. 표현이 조금 조금 달라서 그렇지 어디나 다 있는 얘기예요. 여러분 혹시 그 우리 유대의 그 유명한 랍비들이 많습니다만 그 중에서 힐렐이라고 하는 힐렐 학파가 있습니다. 저도 자세히 모릅니다만은 힐렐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그 랍비가 있어요. 그 어떤 사람이 유명한 랍비 힐렐을 찾아와서 자기가 한쪽 발을 딱 들고 있겠다. 한쪽 발을 들고 있으면 오래 못 있죠. 자기가 한쪽 발을 들고 있는 동안에 힘들어서 발 내릴 때까지, 그 전까지 모든 율법을 좀 요약해서 가르쳐 주십시오. 제가 같으면 발 놓고 기다리라 이렇게 할 텐데 이 힐렐을 확, 이 랍비는 역시 아주 귀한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분이 발 들고 이렇게 있는데 얼마나 오래 있겠어요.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자기에게 싫은 것을 남에게 하지 말라. 이것이 율법의 전부고 그 밖의 것은 그것에 대한 설명일 뿐이다. 아, 정말 아주 어, 참 유명한 랍비다운 그런 대답을 했습니다. 아, 불경에도 보면은 내게 해로운 것으로 남에게 상처를 주지 말라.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날 소위 그 자연철학, 오늘 자연과학이 됐는데 자연철학의 시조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예, 그리스의 탈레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분도 남들이 해서 내가 비난할 만한 행동은 너도 하지 마라. 같은 말이죠. 예. 알렉산드리아의 위대한 그 유대인 철학자 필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분도 자신이 당하기 싫어하는 일은 다른 사람에게 행하지 말라. 헬라의 유명한 웅변가 중에 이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가 아니고 이분은 이시 같아. 이소크라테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분도 다른 사람의 손에 의해 괴로움을 당하여 그대가 분개하게 되는 일을 다른 사람에게 행하지 말라. 스토아 철학자들도 자신들의 기본 원리 하나로서 자기 자신에게 이루어지기를 원치 않는 일은 다른 사람에게 행하지 말라. 우리 동양에서는 역시 또 공자님 말씀을 가지고 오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 공자님도 역시 에, 그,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제자 중 한 사람이 제가 평생 동안 실천할 수 있는 한마디의 말을 들려주십시오 했을 때 공자님께서 자신이 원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도 하지 말아야 한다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하기 싫은 일은 다른 사람도 마땅히 하기 싫어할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 하기 싫은 일은 남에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사실 공자는 지도자가 가져야 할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뭐냐? 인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논어에는 보면 인이란 말이 백 번 이상 나온대요. 그런데 인의 가장 적절한 표현이 바로 이 오늘 우리가 얘기했던 황금률입니다. 네가 하기 싫거든 남에게 시키지 마라. 그 말입니다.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은 남도 하기 싫을 것이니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남에게 강요하지 말라. 이것은 타인에 대한 배려를 담고 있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데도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말씀하신 이 황금률, 이것은 동서고금의 모든 민족의 윤리 속에 표현은 좀 다르지만 다 들어있다. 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인간의 양심 속에 들어있는 보편적인 윤리의식이다. 윤리의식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금률은 보편성의 조건을 만족하는 가장 중요한 기독교의 윤리다. 두 번째로 적극적 선행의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황금률의 두 번째 정신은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라. 우리가 앞에서 이 황금률과 관련해서 예를 들었던 대부분의 내용들, 제가 여러 사람을 좀 소개를 했습니다만은, 아, 보면은 모두가 다 조금 소극적이고 약간 패시브한 것들입니다. 힐렐이, 아까 랍비 힐렐이 자기에게 싫은 것을 남에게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필로가 자기가 당하기 싫어하는 일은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말라. 이 소크라테스 한 말도 마찬가지고 스토아 철학자가 한 것도 마찬가지, 불경도 마찬가지, 공자님도 마찬가지. 너 하기 싫거든 남에게 하지 말라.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좀 소극적 명령이다. 물론 이 소극적 명령이어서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도 사실은 소극적 명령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십 계명을 가만히 읽어보면은 열 개 계명 중에서 하라는 계명은 두 개밖에 없어요. 사 계명하고 오 계명밖에 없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나머지는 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지 마라. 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다 하지 말라는 그런 명령이죠. 그리고 실제로 그 십 계명의 기초에서 우리가 만들어졌다고 하는 성경의 그 율법이 있죠. 흔히 우리가 모세 오경, 특별히 창세기를 제외하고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네 개 보면은 하라 하지 말라고 하는 이 계명이 육백십삼 가지, 제가 해야 할 게 아니고 문헌에 있습니다. 그 중에 육백십삼 가지 중에서 하라, 하라고 하는 소위 명령적 율법, 적극적인 이 명령은 이백사십팔 가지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더 많대요. 삼백육십오 가지가 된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서 오늘 삼십칠 절에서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이것도 소극적 율법입니다. 하지 말라. 하지만 오늘 삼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데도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는 이 말씀은 적극적인 선행입니다. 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전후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 제목인데 대부분 적극적인 선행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읽으시면서 그걸 감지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은 너희 원수를 사랑하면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 너희 원수를 사랑하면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 이 말씀은 원수를 미워하지 말라는 말보다도 훨씬 더 적극적입니다. 그렇죠? 예, 마찬가지로 이십팔 절에 보면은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너희도 같이 저주하지 마. 이것보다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축복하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십구 절에 보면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이 뺨을 치는 자에게 그냥 참지 말고 참으라, 같이 때리지 말라 이게 아니고 저쪽도 돌려대라. 얼마나 적극적입니까?
삼십 절에 보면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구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가 아니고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라. 삼십오 절에도 보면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적극적이죠. 삼십육 절에 보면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다 적극적인 명령입니다. 왜 우리는 적극적인 선행을 해야 되는가? 이에 대해서 성경은 그 rationale, 그 이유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에 대해서 아주 이걸 함축해서 요한일서에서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한 대속의 은혜에 감격해서 적극적인 선을 행하는 것이 곧 십계명의 정신이고 산상보훈의 윤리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선을 해가 세 번째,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황금률의 세 번째 정신 혹은 우리 기독교의 세 번째 윤리는 뭐냐? 이거는 넘치는 사랑의 원리다. 이 제가 붙인 말이라 좀 어색합니다만은 넘치는 선행의 원리입니다. 이건 뭔가 하면 앞에서 우리가 적극적인 선행의 원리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만 성경은 우리에게 선행은 단순히 해를 끼치지 않는 데서 나아가서 넘치는 선행, 그냥 선행을 하지 말고 넘치도록 하라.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 보면은 너희의 원수를 미워하지 않는 데서 나아가서 적극적으로 사랑하라. 우리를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선대하라. 이십팔 절에서 우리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라가 아니라 도리어 축복하라. 일반적인 세상의 상식을 넘어선 사랑의 원리를 보여준다 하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넘치는 선행의 원리를 더 직설적으로 말합니다. 뭐냐? 너의 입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리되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넘치게 주라. 넘치게 주라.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왜 그런 넘치는 사랑을 해야 하고 죄인들의 사랑과 같아서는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아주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아무리 흉악한 죄를 범한 그런 죄인이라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잖아요. 자기 그 사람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리 대단한 사기꾼이라도 자기 아내한테 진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같이 하느니라. 삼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같이 하느니라.
남에게 빌려주고 이자 받고 하는 그거는 죄인들도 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과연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가능할까? 넘치는 사랑을 하는 것이 우리가 가능할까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우리가 좀 현실로 우리가 정말 땅바닥으로 내려와서 우리 수준으로 놓고 이게 가능할까 하는 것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고 그 옷을 빼앗는 자에게 그 옷을 속어도 거절할 수 있을까? 우리의 살아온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자신을 분노하게 했던 그 일들이 있죠. 참 화가 나서 잠을 잘 수가 없었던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억울해서 너무 억울해서 막 잠이 들지 않았던 그런 경험이 아마 이래저래 있을 것입니다. 자신에게 의도적으로 물질적, 정신적, 정, 막 정서적인, 영적인 이런 그 모욕 혹은 고통을 안겨준 사람들로 인한 그 분노의 경험이 있을 겁니다. 자기를 억울하게 시기하며 모함했던 사람들, 자기의 재산을 갈취했던 사람들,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내세우면서 자신을 모욕했던 사람들, 자기의 사역이나 사업을 의도적으로 방해했던 사람들, 사실은 그런 사람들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 그 원수지요. 원수인데 원수를 사랑하라. 이게 도대체 가능할까? 잊어버릴 수 있을지 모르죠. 오랜 시간이 지나면 희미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한다. 가능할까요? 저는 일전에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입양했던 손양원 목사님의 일대기를 제가 쭉 다시 한번 그 유튜브에서 봤습니다. 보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얘기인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 그 유튜브를 쭉 내용을, 그 다큐멘터리를 제가 보면서 이것은 성령께서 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다. 우리의 인간의 노력의 한계를 벗어나는 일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의 자연인의 모습 속에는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 오늘 본문은 우리의 그러한 모습을 너무나 잘 알고 있으면서도 넘치는 사랑, overflowing 하는 사랑으로 다른 사람 사랑하라. 사실 세상의 윤리는 받는 만큼 돌려주는 것입니다. 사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율법에도 보면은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데운 것은 데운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하게 한 것으로, 때린 것은 때린 것으로 배상하라. 이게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율법입니다. 하지만 황금률의 정신은 받은 것보다 요구하는 것보다 넘치게 돌려주라. 복수를 넘치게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선행을 넘치게 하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넘치게 선행을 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냐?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우리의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고 우리에게 빚진 자에게 도리어 더 넘치게 돌려줄 수 있느냐? 그것의 근거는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빚진 것보다 우리가 하나님께 빚진 게 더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원리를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아는 그 세리장 삭개오는 자기 집을 방문했을 때 예수님에게 한 얘기가 있어요. 주여, 내가 남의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네 배로 배상하겠나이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 그 주변에 바리새인, 서기관들, 일반인들 많이 있는데 거기에서 세리장 삭개오에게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여러분, 세리가 그 당시 그 위치를 생각하면 세리를 놓고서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것은 굉장한 비난을 그 각오를 해야 되는 일입니다. 넘치는 사랑의 원리는 그 밑바탕에 죄 사함에 대한 감사가 깔려 있습니다. 이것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예화가 바로 우리 지난주도 살펴봤습니다만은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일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그 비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일만 달란트 빚진 우리가 우리에게 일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탕감해 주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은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그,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달란트 비유 그 바로 끝에 나오는 결론입니다. 그 끝에 가면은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를 사도 바울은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이것도 지난주에 우리가 한번 인용했던 말씀인데 로마서 팔 장 오 장 팔 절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무지하게 선한 사람이고 의로운 사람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죄인인데 죄인 되었을 때 그 아들을 보내서 우리를 위해서 죽게 하셨다. 이 큰 빚을 졌으니 너도 가서 그 빚을 갚으라 이 말이에요. 이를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이거 오늘 본문의 거의 마지막에 결론으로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끝으로 예수님은 이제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에서는 황금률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 혹은 실천 세목을 말씀을 했습니다만은 오늘 마지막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에 보면은 이런 황금률을 지키는 자에게 어떤 상급을 혹은 약속을 하시는가 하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삼십오 절부터 보면은 첫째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복을 받는다. 삼십오 절에 보면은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그 다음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라.
감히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약속인지 우리는 가늠하기조차 힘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황금률을 지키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렇게 황금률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죄 사함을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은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러면 너희가 용서받을 것이요. 우리가 남에게 용서해 줄 때 우리도 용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판하지 않으면 비판받지 않고, 정죄하지 않으면 정죄받지 않고, 용서하면, 용서하면 용서를 우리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는 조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 중에 무슨 얘기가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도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도 용서받지 못한다. 이 참 무서운 얘기입니다. 저는 이 참 주기도문 이 우리가 이 주기도문 할 때마다 아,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누가 있나 하는 생각 항상 마음에 걸려요. 그게. 세 번째로 황금률을 지키는 자에게 아주 중요한 약속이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한 대로 갚으신다는 거예요. 삼십팔 절 마지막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헤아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표준, 표준을 측정하는 그 자를 말해요. 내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그 자로, 그 표준으로 나도 판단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감수성을 가지고 차이를 존중하고 약자에 대한 배려의 마음을 가질 때 그 분량대로 우리도 하나님이 그렇게 대해 주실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도 나와 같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소위 이걸 요즘 흔히 하는 말로 동일성의 폭력이라고 해요. 넌 왜 나하고 달라? 하고는 사람을 갖다 괴롭히는 거야. 이 동일성의 폭력이지. 그런 우리가 그런 걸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같은 말씀인데 마태복음 똑같이 나오는 말씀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황금률이고 이것을 갖다가 마태복음 칠 장에서는 그 황금률을 얘기하고 난 뒤에 같은 구절 끝에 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얘기합니다. 율법을 요약한 거라 아니 구약을 요약한 것이고 성경을 요약한 성경이 가르치는 윤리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황금률을 생각하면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상급을 풍성히 받는 우리 주빌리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